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용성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네 번째 시간이죠. 찬양팀을 위한 재즈 기초 화성학 네 번째 시간, 코드에 대해서 또 한번 배우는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삼성화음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해봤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이 일 번이었으니까 사성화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삼성화음은 어, 뭡니까? 어, 소리 세 가지, 음 세 개를 가지고 만든 게 삼성화음이었죠. 어, 코드라고 말할 때는 음 두 개 가지고는 코드가 성립이 안 됩니다. 락기타 치시는 분들은 일 도와 오 도 가지고 파워 코드라는 말씀을 하시지만, 어, 제가 알기로는 코드는 음 세 개부터 구성된다고 알고, 음 두 개는 인터벌이죠. 음정이라고 들었어요. 화음. 근데 코드는 음 세 개부터입니다. 그래서 이성화음 이런 말은 없다는 걸로 알고 있고, 삼성화음을 그래서 major, minor, augment, diminish, sus four 이렇게 해서 규칙들을 각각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성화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사성화음. 어, 사성화음은 어, 삼성화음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면서 그 위에 일 도, 삼 도, 오 도 위에 칠 도를 하나 더 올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일 도, 삼 도, 오 도까지 올려서 소리 세 개로 삼성을 만들었다면 칠 도를 하나 더 올려서 사성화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훨씬 더 풍성한 소리가 나겠죠. 예, 훨씬 더 풍성한 소리가 나는 게 이 사성화음이고, 그리고 어, 보통 이제 실용음악에서는 뭔가 좀 세련됐다 싶으면 어, 사성화음 이상입니다. 사성화음에 텐션이 붙고 텐션 두 개, 텐션 세 개까지 예, 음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붙으면 붙을수록 더 세련된, 예, 그런 소리가 난다고들 생각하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예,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성화음 배워볼 건데요. 공부해 볼 건데, 그러니까 칠 도를 쌓아 올리는 거죠. 칠 도를 쌓아 올리는데, 칠 도를 쌓아 올릴 때 아셔야 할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어, 칠 도는 장칠 도와 단칠 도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장칠 도는 메이저 세븐 이렇게 표기를 하거나, 아니면 메이저 세븐 이렇게 표기를 하거나, 아니면 삼각형을 그리고 뭐 이렇게 표기를 하거나 합니다. 저는 아마 이 표현을 제일 많이 쓸 거예요.
단칠도는 뭐냐? 단칠도는 그냥 숫자 칠이에요. 숫자 칠을 쓰면 단칠도입니다. 영어로는 dominant seven이라고는 하지만 dominant라고 쓰진 않아요. 그냥 숫자 칠이 있으면 단칠도입니다. 자, 그럼 장칠도는 뭐고 단칠도는 뭔가 한번 따져보면요. 음정을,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음정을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장칠도는 도를 기준으로 시에 있는 음이 장칠도예요. 이게 어, 장칠도입니다. 이 장칠도는 한 옥타브, 한 옥타브 올라가서 여기서 반음, 반음을 빼주면 그게 장칠도가 돼요. 어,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도에서 도까지 올라가면은 한 옥타브가 올라간 거잖아요. 한 옥타브가 올라간 건데 여기서 반음이 떨어지면 시가 되죠. 반음이 떨어진 거를 장칠도라 그럽니다. 한 옥타브 위의 음에서 반음 떨어진 게 장칠도예요. 그럼 단칠도는 뭔가? 단칠도는 장칠도보다 반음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시인데 시에서 반음이 더 떨어지는 거죠. 이거를 그냥 뭐 단칠도라고 하죠. 단칠도. 단칠도라고 하고 우리가 코드에서 말할 때는 그냥 seventh라고 합니다. 단칠도는 그럼 뭐냐? 일 옥타브에서 빼기 오음이에요. 오음. 반음을 두 번 빼는 게 오음이니까요. Major seven은 옥타브에서 반음 내려오면 되고, dominant seven은 단칠도라고 부르는 그냥 seven은 옥타브 음에서 온음이 떨어지면 됩니다. 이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머릿속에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는 이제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고 여기다가 메모를 하나 해놓을까요? 안 까먹게. 자, major seven은 옥타브에서 마이너스 반음. 이게 이제 장칠도인데 그냥 쉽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Dominant seven은 옥타브에서 마이너스 온음. 이 규칙입니다. 어, seventh 코드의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걸로 해보겠습니다. Root major seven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삼성화음이 root major key에 major seven이 붙은 거죠. 그리고 root minor가 있었으니까 root minor seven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root dominant seven이 있을 수 있죠. Augment나 diminish는 일단 오늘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게 이제 기본이니까 Root major seven은 어떻게 올려진 거냐면 삼성화음 코드가 root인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메이저 칠 도가 붙은 거고, 얘는 삼성화음이 root minor에 플러스 dominant seven이 붙은 거고, 얘는 root major가 삼성화음 기본에 플러스 dominant seven이 붙은 거예요. 그러면 C 코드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어, root 코드는 뭐예요? 도, 미, 솔 이거죠. 거기에 major seven 음이면 뭡니까? 옥타브 올라가서 반음 떨어진 이 음이 major seven이죠. 그래서 어, 이 여기 인터벌은 이제 지난주 강의에 다 했으니까 여기까지 거리가 장 칠 도 되는 거예요. 장 삼 도, 완전 오 도, 장 칠 도를 쌓아 올리면 그게 root major seven 코드가 되는 겁니다. Root minor seven은 어떻게 될까요? Root minor면 일단 C 마이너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가 기본 코드겠죠? 그러면 칠 도를 뭘 올려야 됩니까? 이 dominant seven, 그냥, 그냥 단 칠 도를 올려야 되니까 C를 올리면 안 되고 C flat을 눌러야 돼요. 네, C flat을 눌러야 돼요. 그래서 요게 음, seven 음이 되는 거고요. Root seven은 뭐냐? 이 root는 이 root랑 같으니까 그냥 일반적인 이 메이저 코드에 major seven이 아닌 dominant seven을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root major seven은 기본적으로 root major 삼성화음에 장칠도를 올려주는 거죠. 장칠도는 옥타브에서 반음 떨어진 거. Root minor seven은 root minor 삼성화음 기본에 예, 플랫 칠 도, 단 칠 도를 올려주는 거고, root seven은 도미솔, 그냥 기본 root 삼성화음에 거기에 단 칠 도를 얹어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laughs> 이게 이제 사성화음을 만드는 아주 간단한 규칙입니다. 그래서 seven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장칠도냐 단칠도냐. 그리고 장칠도는 대문자와 함께 쓰는 seven이고 그냥 숫자만 있다. 이거는 dominant seven이에요. 어떤 분은 어? 여기는 대문자고 여기는 마이너, 이건 소문자인데 이건 뭐냐? 근데 요 마이너는 삼 도, 삼 도음의 특성을 규정하는 마이너였죠. Minor seven이라고 해서 seven이 이 마이너를 가져가는 건 아닙니다. 얘는 일 도, 얘는 삼 도, 얘는 칠 도에 대한 정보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붙는 augment나 뭐 diminish나 뭐 이런 거는 오 도를 규정하는 암호, 어, 어떤 체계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seven을 파악할 때는 대문자가 있느냐 없느냐만 보면 돼요. 이 소문자는 삼 도가 가져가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성화음은 코드 네 개를 쌓아 올리는데 기본적인 일, 삼, 오 도 코드에다가 칠 도를 쌓아 올린다. 근데 칠 도는 두 가지로 나뉜다. 메이저 칠 도, 장 칠 도와 dominant seven, 단 칠 도로 나뉘는데 장 칠 도는 옥타브에서 반음을 내리면 되고 단 칠 도는 옥타브에서 온음을 내리는 음정이다. 그래서 root major seven이라 함은 root 기본 코드에 장 칠 도의 음을 올리면 되고 root minor seven이라고 하면 root minor 기본 코드에 단 칠 도를 올리면 된다. Root seven 또는 root dominant seven이라는 코드는 기본 코드에 단 칠 도 음을 올려주면 된다. Seventh 코드는 이 세 개가 이제 기본이죠. Diminished seven, augmented seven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거는 여기서는 기본에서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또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삼성화음 세 개와 사성화음, 아, 삼성화음 다섯 가지 종류와 사성화음 세 가지 종류를 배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못 찾을 코드가 없죠. 못 찾을 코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 좋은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악보에서 보는, 악보에서 만나는 코드들을 가지고 구성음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구성음들을 그려보거나 적어보거나. 지 세븐이라 하면 G, B, D가 기본인 음정에 dominant seven F가 붙은 음이다. 이렇게 이제 바로 나오면 좋겠죠? E minor seven이라고 하면 E, G sharp, B라는 기본 코드에 삼 도를 내려서 반음을 만들고 dominant seven인 D를 얹어주는 음이 E minor seven이다. 또 뭐 A flat major seven이라는 코드라고 하면 A flat 음을 기준으로 C라는 메이저를 가져오고 E flat이라는 오 도를 가져오고 거기에 major seven이니까 G라는 장칠도를 가져오면 A flat major seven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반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어, B minor seven flat five 이런 플랫 파이브는 안 하겠습니다. B minor seven이라 그러면 이거에 대한 음이 그냥 코드 안에서 바로 눈에 보일 정도로, 아 그럼 세븐이면은 칠 도를 A로 가지고 있고 오 도는 F 샵을 가지고 있고, 아 삼 도는 D, 사, 어, root는 B. 요게 그냥 이 코드 안에서 생각하지 않아도 바로 보일 정도로 어, <laughs> 되면 좋죠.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니까 어, 하루아침에 포기하지 마시고 오래 걸리니까 하나씩 해보는 겁니다.
악보를 다섯 개를 프린트해서 한 주 뭐 찬양을 한다 그러면, 아니면 세 개 한다 그러면 뭐 악보에서 하나 정도씩은 한번 이런 문제를 풀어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찾는 코드를. 그거를 반복하면 이제 쉽게 될 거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음악이 조금 더 체계를 갖춰갈 수 있겠죠. 예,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이론 수업은 지겹고 사실 이론 수업은 별로 재미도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사명감을 가지고 조금 더 분발하시면 좋겠고, 특별히 이 각 부서에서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 찬양팀에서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언어들을 가지고 계셔야 악기팀과 소통이 됩니다. 예. 건반 연주자와 조금 더 깊은 소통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더디고 힘들고 짜증나고 하기 싫어도 예, 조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전달하지 못해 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 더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